항상 새로운 도전을 하는 저희를 좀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. 항상 챌린지, 저희 도전하는
도전하고 장르 불문, 장르 파괴.
장르 파괴.
무대에서 함께 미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, 멋있어.
진짜 우승을 해서 제가 하고 싶어 했던 그 꿈만 같았던 그 음악을 하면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이번 결승전이 정말 객관적으로 제 인생을 이제 좀 판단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누구보다도 간절한 것 같아요. 우승을 해서 이 좋은 사람들과 함께 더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열어보고 싶어요.
일디보, 일볼로를 넘어서는 그런 사중창 팀이 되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.
일단 와주시는 모든 분들 같이 즐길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어요.
최대한의 퀄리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강형호로 잠시 빙의해 있겠습니다.
저희 포레스텔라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. 정말 제 모든 이 공연이 끝나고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싶어요. 이 팬텀싱어 결승에. 목표는 팬텀싱어입니다.
목표는 팬텀싱어입니다.